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편안하셨죠? 오늘은요, 하반기에 상갓집에 절대로 가시면 안 되시는 분들 8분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시다 보면 경조사라는 게 있어서 우리가 사람하고 어울려 살기 때문에 내가 좋은 데만 갈 수도 없고 싫은 데 안 갈 수도 없잖아요. 그치만 이분들만큼은 꼭 조심하셔서 안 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이렇게 상가집에를 가잖아요. 그러면 상가집에를 갔다 오면 우리가 상문 부정이라는 게 붙거든요. 근데 이 부정이라는 게 재수가 막히거나 운이 막히거나 어떠한 나쁜 걸 의미하잖아요. 근데 부정이 낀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요, 이 부정 중에서 상문 부정이라는 게 가장 나쁘고 강하게 우리를 칠 수 있는 어떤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상문 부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문 부정이 나면 절대 나쁜 일들이 생기거나 어떠한 이런 작용이 있기 때문에 내 앞을 다 재수가 막힌다, 이렇게 재수가 막히기 때문에 또한 이렇게 재수만 막히면 좋은데 급기야는 최악의 경우에는 정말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 상문 부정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분들만큼은 절대 올 하반기만이라도 조심을 하셔야 될 분들 8분 호명해 드릴 거니까요. 한번 잘 새겨 들으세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상갓집에 다녀와서 탈이 나시는 분들이 계시죠. 탈이 나시는 분들인데 우리가 다 같이 갔다 와도 누구는 괜찮고 누구는 또 탈이 나고 그렇죠. 그렇게 잘 타시는 분들이 있으시다 이거죠. 그런 부정이 잘 붙어오거나, 근데 어떨 때는 괜찮고 어떨 때는 또 안 좋고 그렇거든요. 그게 이제 이런 운의 흐름이 안 좋을 때에 더 상문 부정도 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평생이 상문 부정을 안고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떨 땐 괜찮고 어떨 땐 나쁠 때가 있듯이 올 하반기만큼은 이렇게 상문 부정에 의해서 안 좋을 수 있으니까, 탈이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라 이거예요. 이런 이제 탈이 나는 현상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가집을 다녀오시잖아요. 그러면 탈이 나는 현상들이 꼭 있습니다. 표시를 꼭 주는데요. 어떻게 표시를 주냐면요. 상가집을 갔다 왔는데 시름시름 건강이 안 좋아져서 아플 수가 있습니다. 혹은 자꾸 신경질이 나거나 그걸로 인해서 싸움이 날 수도 있어요. 집안에서 가족들과의 싸움이 날 수도 있고 밖에 나가서 아는 사람들과의 이렇게 상대방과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싸우거나 신경질이 나서 싸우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상가집을 갔다 와서 이렇게 부정이 끼면 나도 모르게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왜 뭐 붙어왔다, 뭐가 이렇게 끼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상문 부정이 끼었다, 상문 부정이 붙어왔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재수가 막혀서 내가 하는 일이 제대로 안 되거나 뭐 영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니면 뭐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갑자기 이렇게 손님이 뚝 끊긴다든지 아니면 손님들 간에 싸움이 또 난다든지 가게 안에서 안 싸우던 손님들이 자꾸 싸운다든지 이런 일들이 자꾸 생긴다든지 혹은 이렇게 매출이 뚝 떨어진다든지 하시는 사업이 조금 이상하게 자꾸 안 되네 이렇게 슬슬 이렇게 갑자기 안 되시는 분들과 조금 조금씩 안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거를 알아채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또 자녀분들이 가족이 있으시면 자녀분들이 있으시죠? 근데 자녀분들이 탈선을 한다든지 갑자기 이렇게 효자 자식들 이렇게 말 잘 듣던 자녀분들이 말을 갑자기 안 듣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이상한 말투를 쓰거나 이렇게 조금 평소와 달라진다든지 이런 거는 좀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상가집을 다녀오신 뒤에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또 상가집에 다녀와서 상문부정이 붙어오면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 다니면서 사고수가 자꾸 들어올 수가 있어요. 내가 사고를 내는 경우도 있지만 나는 잘 있는데 남이 나를 와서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상문 부정에 의해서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이렇게 살다 보면 우리가 아까 이제 최악의 경우를 들었지만 최악의 경우는 내가 사망할 수도 있다. 혹은 내 가족 중에 누군가가 내가 상가집을 다녀왔는데 그 기운으로 인해서 가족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떠한 이제 안 좋은 최악의 경우는 그렇게 사망에까지 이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상문 부정이 끼었다, 상문 부정이 붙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거를 잘 유의하셔서 어떠한 일이 이렇게 생겼을 때에는 바로 알아채시고 저희 같은 무당을 한번 찾아가시든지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으실 걸로 보여져요. 빨리 풀어내야 되거든요. 특히나 부정 중에서 상문부정이 제일 안 좋다고 했잖아요. 왜 안 좋냐면 사자가 붙어오기 때문이에요. 저승사자. 사자가 붙어온다는 거는 나를 해할 수도 있고 내 주위에 누군가를 같이 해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무섭고 제일 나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모든 일이 막혀버려요. 재수가 다 막혀버려요. 동서남북의 그 기운이 다 막혀버려요. 나를 그냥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있듯이 다 막혀버려요. 그렇게 막혀버리면 되는 일이 한 개도 없습니다. 이쁘게 보이질 않죠. 남들에게 꽃으로 보여야 되는데 나를 자꾸 미워하거나 나를 자꾸 안 좋게 본다든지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습니다. 빨리 알아채시고 풀으셔야 돼요. 이 상문부정은 가만히 있는다고 풀려지지가 않아요. 다른 부정하고 틀려서 이거는 꼭 풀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상문부정이 이렇게 들으셨을 때는 꼭 빨리 하루라도 빨리 풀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반기에 수가 사나워서 상갓집에 가면 안 되시는 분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처음에 제가 그랬죠? 8분 호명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고 했죠? 이렇게 8분 중에 첫 번째 분은 신사생 뱀띠 분들이에요. 이 신사생 뱀띠 분들, 신사생 뱀띠 분들. 두 번째는 임신생 원숭이띠 분들, 임신생 원숭이띠 분들. 세 번째 무진생 용띠 분들, 무진생 용띠 분들. 네 번째는 기미생 양띠 분들, 기미생 양띠 분들. 다섯 번째 경술생 개띠 분들, 경술생 개띠 분들. 여섯 번째 신축생 소띠 분들, 신축생 소띠 분들. 일곱 번째 임진생 용띠 분들, 임진생 용띠 분들. 여덟 번째 마지막입니다. 계미생 양띠분들, 계미생 양띠분들. 이렇게 8분 호명해 드렸는데요. 이분들은 올해 갑진년의 하반기에는 절대 상갓집에 가시지 않기를 권유해 드립니다. 그리고요, 근데 사실은요, 우리가 귀로 들은 부정도 부정이고 눈으로 본 부정도 부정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상가집에 꼭 가지 않았는데 왜 난 아프지? 난 상가집에 갔다 오지 않았는데 왜 내가 하는 일이 자꾸 막히고 안 되지? 왜 손님이 뚝 끊겼지? 왜 내가 사고가 나지? 왜 신경질이 나지?
이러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알게 모르게 부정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안 좋을 때에는 내가 듣기만 해도 뭐 이렇게 문자로 요즘에 막 이렇게 보내죠. 그 보기만 해도, 문자를 보기만 해도 그렇게 상문 부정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반드시 상문 부정을 풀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부득이하게 만약에 이렇게 뭐 조문을 갈 경우도 있잖아요. 상가집에 꼭 다녀오셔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비방을 미리 가기 전에 이렇게 팥 있죠. 생거 팥, 빨간 팥을 한 주먹 봉다리에 싸시고, 또 굵은 소금, 우리가 이제 배추 같은 거 김장할 때 절일 때 배추 절일 때 굵은 소금 쓰죠. 그 굵은 소금을 또 한 주먹 이렇게 비닐에 따로따로 쌉니다. 따로따로 싸서 주머니에, 양쪽 호주머니에 넣든 가방에 넣으셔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실 때 뿌리면 좋은데 사람들이 많은 데서 뿌릴 수가 없으니까 집까지 와서 집 앞에서 현관 들어오시기 전에 이렇게 몸에다 다 훑어서 뿌리시고 세게 뿌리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이제 잡기가 물러가도록 해서 이제 이렇게 비방을 하시고 들어오는 방법도 있으시고요. 또 들어오시기 전에 우리가 이제 만약에 뭐 차로 오든 걸어오든 뭐 대중교통을 이용하든 이렇게 집에까지 오기 전에 편의점을 들리신다든지 어떤 가게, 마트를 들리신다든지 이렇게 들리셔서 뭐 간단한 거라도 하나씩 사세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세 군데를 들리시는 게 좋습니다. 한 군데만 들리시면 조금 약할 수도 있어서 세 군데를 들리시는 거예요. 오시기 전에 한 군데 들리시고 또 가다가 또 한 군데, 또 한 군데 이렇게 해서 세 군데를 들리시고요. 만약에 좀 진상문일 경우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돌아가신 분이 좀 안 좋게 돌아가셨다든지 험하게 돌아가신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안 가시는 게 좋은데 듣기만 해도, 우리가 보기만 해도 부정이 낀다고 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갔다 오시는 길에 혹은 안 가셨어도 그런 얘기를 들어서 좀 찜찜할 경우에는 찜질방에 가세요. 찜질방에 가서 조금 이렇게 냉탕 온탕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우나에도 좀 들어가시고, 그래서 이제 좀 부정을 그렇게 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우리가 경우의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다 해도 부정이 안 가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에는 반드시 제가 나타나는 현상들을 알려드렸잖아요. 그런 어떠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으신 것 같고 조금 이상하다 싶으시면 바로 저희 같은 무당에게 연락을 하셔서 상문 부정을 좀 풀어주세요 라고 빨리, 하루라도 빨리 이렇게 부정을 푸시는 게 좋으십니다. 그래야 내가 다녀오든 누가 다녀와도 내 주위에, 내 가족에 이렇게 전파가 돼요. 같이 이렇게 나쁜 게 이렇게 부정이 끼일 수가 있거든요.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나쁜 거일수록 더 그렇게 영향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현명하게 대처를 잘 하셔서 무탈하게 올 하반기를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반기에 이렇게 수가 사나워서 상가집에 가시면 안 되시는 분들 8분 호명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하루하루 행복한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셨죠? 오늘은요, 제가 무수히 많은 분들의 상담을 매일매일 하고 있죠. 이렇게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이 내용은 꼭 한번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었어요. 근데 오늘 드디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어머님들이 이 방송을 많이 보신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머님 나이대의 분들이 영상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에 의해서 어떠한 일들 때문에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근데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우리 자식이 왜 잘 되는지, 우리 자식이 왜 안 되는지, 우리 자녀가 왜 시험에 자꾸 떨어지는지, 우리 자식은 왜 자꾸 회사에 오래 못 다니고 자꾸 떨어지고 자꾸 나오는지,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면서 부모님이 연세가 70이 되고 80이 되셔도 자식 걱정 때문에 항상 전전긍긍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은, 젊으신 분들은 본인의 상담을 주로 많이 하십니다. 근데요, 부모님들은요, 본인의 상담보다는 자녀분들, 자식분들의 상담을 거의 많이 하시죠. 아니면 남편분의 상담을 하시죠. 본인보다도. 그렇게 이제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그래서 부모 마음은 이제 내가 죽을 때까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제 부모의 마음이 그러신 것 같아요. 제가 왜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부모님들이 항상 자식 걱정, 이렇게 자녀 걱정들을 하신다 이거죠. 근데 왜 우리 자식이 이런지, 왜 잘 안 되는지, 어떠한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 중에서 한 가지 정확한 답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만큼은 이런 겁니다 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흔히 우리가 이제 엄마들이, 여자분들이 임신을 하시죠. 결혼을 해서 임신을 하시게 되죠. 근데 임신을 하셨을 때에 우리가 흔히 어른들 말씀이 먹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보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가려야 되고 말하는 것도 조심하고 가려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옛날부터. 굉장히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떠한 말에서도 부정이 따를 수가 있고 먹는 음식 끝에도 우리가 부정이 붙을 수가 있고 어떠한 보는 거, 내가 보는 것만으로도 부정이 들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옛날 어르신들이 더 현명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임신한 임산부들은 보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말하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내가 먹는 것도 음식도 조심해야 된다 이거죠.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 더 조심해야 될 게 있죠. 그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임신을 했어요. 임신을 했는데 집안에 어떠한 상이 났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르신이 뭐 집안의 아버님, 어머님 혹은 가족분들 중에 누군가가 돌아가시거나 혹은 남편분이 일찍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죠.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우리가 초상을 치르게 되죠. 그러면은 흔히들 초상집에 갈 때 우리가 상문이 든다, 상갓집이다, 상갓집에 간다 이런 표현을 하죠. 그렇게 상문이 듭니다. 상문이라는 거는 부정이에요. 나쁜 부정을 뜻합니다. 근데 이 상문 부정이 어떠한 부정 중에서 제일 안 좋은 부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상문 부정 끝에는 또 다른 죽음이 올 수도 있고 그래야 끝을 맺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만큼의 힘든 어떠한 여파가 올 수도 있다라고 해서 상문 부정을 제일 안 좋은 부정으로 여깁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상갓집 혹은 이렇게 임신한 임산부가 우리 집안의 어른이 됐든 혹은 남편이 됐든 혹은 모르는 사람은 아니겠지만 어떠한 이제 아는 지인이라든지 이런 분이 돌아가셨을 때에는 절대로 상갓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 그게 어떠한 예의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고 어떠한 그런 뭐 의리, 어떠한 그런 뭐 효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의리도 효도도 어떠한 그런 모든 거에는 부합이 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이 임신하신 분이 아기를 뱃속에 안고 이렇게 상갓집에 간다는 거는 이 아기는 태어나서 평생 되는 일이 없어라. 평생 운이 재수가 막혀라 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 내가 그럴 리가 있나요? 라고 어머님들은 말씀을 하시죠. 하지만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만큼 무섭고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영상이 참 좋죠. 요즘에 시대가 참 좋아졌어요. 그죠? 옛날에는 뭐 전해오는 말로 인해서 혹은 어른들의 어떠한 가르침으로 인해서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고, 그런 말을 들은 가정에서 큰 자녀분들은 또 알 수도 있고, 그런 말을 나는 한 번도 듣지도 못했다, 살아가면서 생전 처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고, 그죠? 근데요, 이런 매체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참 다행이지 뭡니까? 정말 나쁜 건 막아야 되니까요. 지금까지 뭐 그렇게 해서 태어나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지만 또 해결 방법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로 끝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그 전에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제 내가 어떠한 뭐 임신을 할 예정이 있으시다든지 아니면 지금 임신 중에 계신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조심할 수가 있잖아요. 절대 상가집에는 가시면 안 됩니다. 임신한 임산부 분들은 절대 상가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모르는 뭐 지인이라든지 뭐 어떤 타인, 우리 가족이 아닌 분들의 상가집은 절대 가시면 안 되지만, 만약에 남편 혹은 아버님, 뭐 어머님, 부모님 누군가 돌아가셨어요. 그래도 가면 안 되거든요, 사실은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직계가족이 있잖아요. 부모님과 나, 그리고 혹은 나와 남편과의 애기, 이런 거는 내가 상가집을 안 가도 그 부정은 탑니다. 어쩔 수가 없이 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본 부정도 부정이라고 하고 귀로 들은 부정도 부정이라고 합니다. 꼭 내가 직접 가서 보지 않아도 예를 들면 어머님이 돌아가셨대, 아버님이 돌아가셨대, 혹은 남편이 돌아가셨대, 이런 얘기를 들은 것만 해도, 왜냐하면 연결이 돼 있으니까 DNA가 연결고리가 이렇게 매듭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어쩔 수가 없지만 그래도 안 가는 편이 좋다. 이런 거를 꼭 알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이 방송을 들으시고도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 그래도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서 이 상문부정은 제일 무서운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결 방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 번에 끝나지 않을 경우도 있고, 이 상문부정을 풀으려면 한 번에 끝나지 않는 경우도 있고, 두 번에 끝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세 번에 끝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시간도 걸리고 금전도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이 아니라 절대로 임신하신 분들은 상갓집에를 가면 안 되는데요. 만약에 뭐 가족의 누군가 돌아가셨다든지 아니면 뭐 남편이 돌아가셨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안 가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러면 그 아기는 그래도 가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안 가도 연결은 돼 있기 때문에 어쩔 수는 없지만 상문부정이 들게 되지만 조금 이해되시죠? 하지만 이 애를 위해서 안 가는 게 좋고 방어를 하는 게 좋고 어떠한 방법을 취하는 게 좋다. 하루라도 빨리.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태어나면은 이 아기는 상문을 안고 태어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누군가 상을 당해서 이 아기를 임신했던 엄마가 상가집에를 다녀오면 상문 부정을 안고 태어나게 됩니다. 아기가. 그래서 그 아기는 그렇게 해서 태어난 아기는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풍파를 맞게 되고 고통스러운 혹은 일이 잘 안 풀리는 어떠한 나날들을 겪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고등학교 때까지는 공부 잘했는데요. 대학까지는 공부 잘했는데요. 더 살아봐야 돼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희한한 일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영향을 받는 그 표시를 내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어떤 분들은 10살 때부터, 어떤 분들은 뭐 15살부터 이렇게 20살부터 이렇게 나이대에 따라 그 사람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빨리 알아채는 게 중요한데 어떻게 알아채냐면 본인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태어나서 어떠한 나쁜 일을 겪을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상문 부정을 풀어주셔야 되는데, 이 아이가 상문을 안고 태어난 아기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가 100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죽을 때까지 어떻게 보면 되는 일이 없고 어떻게 보면 재수가 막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 상문을 풀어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신하신, 요즘에 너무너무 아기들이 부족하죠.
너무 이제 출산율이 저조하고 아기들을 안 낳으시는 추세인데요. 많은 분들이 아기를 많이 많이 <laughs> 낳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기들 보면 너무너무 귀엽고 정말 막 눈이 막 계속 쫓아가는데요. 그렇게 귀엽게 태어나서 잘 살면 좋잖아요. 근데 어떠한 부정을 안고 태어난다는 거는 내가 내 의지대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르고 당하는 게 더 억울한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본인이 40에 알고 50에 알고 언젠가 나중에 살면서 알게 되면 너무 늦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송 보시고 혹시라도 본인이 이제 엄마 입장에서 내가 아기를 가졌을 때, 우리 자식을 가졌을 때, 뱃속에 있을 때 상문이 어떠한 상가집을 갔다 와서 상문을 안고 애를 출산을 했을 경우에는 하루라도 빨리 상문을 벗겨드려야 된다. 이 말씀을 꼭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이해되시는지 모르시겠어요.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면 또 영상 속에 이렇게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요. 전화 주셔서 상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주의하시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이궁 꽃대신 또 다른 좋은 정보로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